오늘은 가을 날씨를 만끽할 수 있겠습니다. 아침 기온 이십 도 안팎으로 선선하게 시작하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광주가 이십칠 도, 순천 삼십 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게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. 다만 가을이 깊어질수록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, 건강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는 다소 흐리고 일부 지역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점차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오후에는 맑은 가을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. 아침 기온 나주와 화순 이십 도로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조금 낮은 기온 보이고 있고요. 한낮 기온 담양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여수와 고흥의 낮 최고 기온 이십팔 도, 광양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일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목포의 낮 기온 이십육 도, 강진과 완도 이십팔 도, 영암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. 신안은 한낮 기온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겠습니다. 모레는 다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. 주말부터는 당분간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